팀명을 정한 이유는 뭘까요?
이게 그 가수분 중에 머시베놈이라고 이제 그 롤 혹시 아시나요? <laughs> 거기서 이제 노래를 하시는데 거기서 얘들아 <laughs> 승전보 올리자 이래가지고 그거를 듣고 너무 감명받아서 팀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아, 심금을 울리고 승전보도 올리자. 야, 뭐야? 같이 하기로 했잖아. 다시 다시.
여러분, 단군 신화 이면 알고 싶지 않으세요?
승전보
올려라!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중한 동지축제를 만드는
동지들
소동동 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네, 저희 소개드린 것과 같이 소중한 저희 동지축제를 만드는 동지들이라는 뜻인데요. 동지축제를 저희가 정말 소중할 만큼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소동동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 이름에 반대하시는 분은?
있나요? <laughs> 있나요?
없습니다.
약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많이 기뻐하지 않았었습니다. 시험 기간이라 많이 지친 상태여서 그 다음 일정에 대한 걱정들도 한 번에 같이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그 힘든 시험 기간을 이겨내고 왔기 때문에 꼭 일 등을 하고 싶다는 저희 포부가 있습니다.
소동동 팀입니다!
뭘 찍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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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볼게요.
네.
사랑은 달고
소금은 짜고
우리는 단짝이고
단짠 단짝입니다. 누가 짓기보다는 회의를 하면서 이제 과자를 좀 많이 사 먹는 편인데 그래서 그거 먹으면서 야, 우리 로맨스는 달달하고 소금은 짜지 않냐, 단짠으로 하자 해서 뭐 그냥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로맨스 코미디 드라마가 돌아온다. 염혜일기 염서방 사랑으로 물들다. 모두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맞아? 몰라, 너가 해봐.
일 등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얼쑤! 철수! 얼쑤! 철수!
아, 네, 저희가 아무래도 국악을 기반으로 한 리듬 게임을 제작을 했는데요. 영화 정우, 전우치의 비지엠인 궁중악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명을 모두가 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궁중악사로 정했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런 한옥풍 가옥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나무 냄새 나서 좋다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방에 들어와서는 아, 할머니 집 그 뭐라지 향, 향취? 향취가 느껴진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믿음직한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이야기 잘 나누고 어, 훌륭한 저희 멘토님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어, 역시 대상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대상까지.
<laughs> 공모전 대상은 궁중악사가 가져간다. 으하하하하.
안녕하세요. 한빛팀 지명주
김자영,
정연우입니다.
저희 팀 명은 저희가 고등학교 친구들인데 고등학교의 슬로건이 한빛이라는 슬로건이 있어서 고등학교 때 했던 만큼 열심히 힘을 합쳐보자 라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그 전날에 다섯 시 그때부터 회의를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날 다섯 시에 제출이, 제출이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이 남은 상황이었는데 다들 너무 피곤해서 중간에 한 명은 자가지고 연락 두절인데 모든 자료가 다 그 친구한테 있고 막 이런 우여곡절을 거쳐서 겨우겨우 완성을 해서 엄청 심장을 졸였던 기억이 납니다.
누군가요? 살짝 손 한번 들어주시면.
이 친구요?
아, 들 수가 없나?
네.
한바탕 빛내보자! 한빛팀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사실 청춘마루라는 홍대 청년들에게 빌려주는 공간에서 회의를 많이 했어요. 그 청춘마루 앞에 청춘을 따서 뭔가를 만들어 보자 하다 보니까 청춘 보따리가 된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제가 합격 결과 나, 나오기 전전날에는 떨어지는 꿈을 꾸고 그 다음날에는 머리가 이따만한 구렁이한테 물린 거예요. 그리고 그 구렁이를 제가 또 죽였어요. 근데 그게 엄청 좋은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자마자 다음날 바로 합격 소식을 받아서 아 약간 미신을 조금 믿게 된 것 같아요. 정말 좋았어요. <laughs>
과거 선조들이 내려주신 이야기 보따리를 현재 청춘들에게 전달하려는 청춘 보따리 팀의 작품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면접 때 하신 거죠?
저희가 야외 방탈출 게임을 기획을 해서 뭔가 방탈출과 관련된 그런 이름을 생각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로는 저희 코로나 시대에 지친 사람들을 집 밖으로 탈출시키자라는 게 있었고,
두 번째가 이제 재미있는 놀이 시설을 만들고자 해서 재미없는 관광 코스에서 탈출.
최근에 또 사회적으로 부정부패가 많이 만연하고 있는데 조선시대에서 있었던 부정부패와 같이 연결시켜서 부정부패에서부터 시원하게 탈출하자라는 의미에서 삼재탈출이라는 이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성공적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다시 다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저희가 성공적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보러 와주세요.
한식, 한식, 한식.
뭐 먹을래?
한식.
수라간 사인이라는 팀 이름은 먼저 가장 간단하게 수라간 속 사인이라는 네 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선비 사자를 따와서 선비, 선비 정신의 탐구를 이어받아서 저희가 수라간 속의 지식들을 탐구해보겠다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공모전 일 등이 누구라고?
야, 수라간 사인팀이래.
걔네 무슨 요리 예능 한다며.
한식 요리 예능이잖아. 지금 보러 갈래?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와!